통일교의 변호인단이 초호화 변호인단으로 구성이 됐거든요.
그 얘기는 진짜 많더라고요.
지금 민중기 특검이 절대로 뭐 외면할 수 없는 그 배석 판사를 가장 오래 했던 그 사람하고도 차담 나누고, 이재명 정권 들어와서 초대 민정수석도 변호인단에 합류를 했었고, 전 정권의 검찰총장이나 법무부 장관 했던 사람도 합류하고, 한학자 총재를 어떻게든지 이번에 수사는 받게 하지만 불구속 수사를 해야 된다.
음.
불구속에 모든 변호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어.
국민의힘에 대한 압수수색을 시도했다는 것은 국민의힘에 대한 이미지도 그래 만들려고 하는 부분이 있지만, 권성동과 윤영호 통일교 세계본부장 둘 사이에 커넥션 정도 수준으로 떨어뜨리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음.
통일교에서 한학자 총재의 관여 가능성들을 자꾸 좀 줄이려고 하는 이런 부분도 좀 있어 보이는 거죠.
음.
특검에서 한학자 총재에 대해 두 번째, 세 번째 소환 조사를 할지 모르지만, 소환 조사가 없다면 한학자 총재에 대한 어설픈 구속영장을 형식적으로 청구할 가능성이 좀 높고, 부실하면 판사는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기각할 가능성이 높았잖아요.
어. 네. 기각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불구속만 되면 한학자 총재 주변의 변호인단이 전개하는 과정에 지금 국민의힘을 또 희생양으로 슬쩍 끼워 넣은 게 아닌가.
예.